안녕하세요. 카메라 켜고 돌아온 웅입니다. 실제로 카메라 샀어요. 액션캠인데 아직은 이제 조작법을 익숙해지는 중. 그래서 지금 운동하러 가기 전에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인생을 돌이켜보는 중. 어쨌든 이제 오늘 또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일을 못하는데, 이게 일을 못하는 것도 이제 사람이 추워서 일을 못하는 게 아니고, 이제 타일을 붙이면 추우면 그게 얼어가지고 잘 안 붙거든요. 그래서 하산할까봐, 사람 때문이 아니고 일이 잘못될까봐 일을 못한다, 그런 겁니다. 근데 어쨌든 저번 주에 또 연휴여가지고 며칠 쉬었죠. 물론 이제 바쁘긴 했는데 이것저것 하느라. 그리고 또 이제 뭐 하루 이틀 일한 다음에 이제 쭉 쉬어야 돼가지고 갑자기 스케줄이 좀 널널해졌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는 엄청 바쁘게 살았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며칠 좀 쉬니까 갑자기 머리가 맑아져요. 왜냐면 평소에는 거의 뭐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밤 늦게까지 일을 하다가 집에 들어와서 자고 또 반복을 하니까 이게 피곤에 찌들어 있고 머리도 잘 안 돌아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지금 이제 갑자기 이제 머리가 좀 맑아진 느낌이랄까나? 예를 들면 평소에 10이라는 에너지가 있다 칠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물론 전 체력이 괴물이긴 하지만 사람이 기계는 아니니까, 그래서 10이라는 에너지가 있다고 쳤을 때 이 팔을 몸 쓰는데 팔을 다 써버리면 나머지 에너지가 2밖에 안 남으니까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냐? 이 10이라는 에너지가 있죠. 근데 딱 아침에 일어나서 이 10의 에너지를 갖고 하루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몸을 안 쓰고 하루를 시작하니까 머리가 좀 잘 돌아간달까나? 그런 느낌? 아무튼 이제 운동을 먼저 하고 하루를 시작할까 합니다. 운동하러 왔습니다. 평소에는 보통 저녁에 운동하러 오는데 오늘은 아침에 오니까 사람이 없네요 또. 그래서 이 헬스장을 제가 다니는 이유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약간 나만의 홈짐 같은 느낌이랄까나? 그런 것도 이제 좋긴 합니다.
자, overhead press 75kg 꽂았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체중이 76 정도 나가는데 대충 75kg 꽂고 내 체중을 내 머리 위로 과연 몇 개나 할 수 있을까? 이제 저는 10개 정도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한 5개는 하지 않을까. 5개에서 10개 사이 할 것 같습니다. Let's go! 와. 어우씨. 어우, 무겁네. 개무거워. 뚜두뚜. Shit.
지금 이제 치과 가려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 치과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세 번째 방문인가? 저번에 사랑니 뽑고 그 다음에 충치 제거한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본 뜨고 오늘은 이제 씌우는 거 할 것 같은데, 아, 치과도 좀 쫄리더라고요. 별로 병원 가는 거는 이제 뭔가를 하면 좀 무섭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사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니까 뭘 하든. 치과 왔다가 투잡 왔습니다. 잠깐 인포나 좀 보고 빨래도 좀 개고 그렇게 해서 갈 생각입니다. 아침에 운동을 했어가지고 원래는 제가 운동을 저녁에 하잖아요. 그래서 운동하는 시간에만 와가지고 그냥 잠깐 알바 개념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오전에 운동했어가지고 그냥 투잡만 뛰러 왔어요. 피곤하네. 이따 저녁 때 라이브나 한번 킬까 생각 중. 지금 라이브 키려고 세팅했습니다. 지코바 치킨. 그렇게 먹어도 살이 쪄요? 살 쪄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살이 좀 잘 찌는 체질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완전 어릴 때, 그러니까 거의 뭐 6살, 7살, 뭐 이때는 또 통통했고, 뭐 초등학생 때까지도 통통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학생 때부터 살이 좀 빠졌었는데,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는 또 이제, 그때 진짜 그냥 계속 먹으니까 아주 거대해지던데? 살이 잘 찌더라고요. 제가 살이 원래 좀 잘 찌는 체질이에요. 인생은 죽기 전까지는 은퇴란 건 없음. 만족하면 인간이 아님. 딱 그거예요. 저는 죽기 전까지 은퇴라는 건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냥 무언가는 하지 않을까? 그리고 워낙 제가 바쁘게 사는 걸 좀 좋아해서 뭐 지금 뭐 하는 거를 안 하고 다른 거를 한다 그래도 그냥 계속 좀 바쁘게 일을 하지 않을까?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스포츠는 안 좋아하나? 저 스포츠 투기 종목 좋아해요. 격투기하고 복싱도 좋아합니다. 제 UFC의 좀 광팬이에요. 내구왕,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온 이유는 있어요? 캐나다에서 한국 온 이유 있죠. 일단은 그 코로나 터졌을 때 돌아오긴 했는데 뭐 그때 딱 돌아오려고 돌아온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돌아오긴 했는데 어쨌든 결정적으로 저는 어렸을 때 캐나다에서 학창 시절을 캐나다에서 보내다 보니까 거기서 계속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내면서 결국에는 아, 캐나다에서 앞으로 계속 살고 싶다거나 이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제가 캐나다 영주권자였어요, 예전에. 다음에 또 라이브 킬 테니까 언제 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제 계속 일 없다 그러면 몰라, 내일도 킬 수도 있고 한번 봐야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바이바이.